함께 어, Ash Wednesday라는 그 재의 수요일 예식을 함께 가지려 한데요. 어, 작년에도 우리가 이 예식을 함께 나눴었어요. 제가 오늘 이 예식에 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작은 기도를 제목을 적을 수 있는 종이를 다 받으셨나요? 예. 어, 그 종이를 받으셨다면 저희가 이따가 아, 지금 이제 찬양을 한 곡 부를 텐데, 찬양을 부르시면서 여러분들 내 안에 있는 가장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싶은 한 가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게 여러분들 나의 연약함 중에 가장 연약한, 나의 안에 큰 죄로 느껴지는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은 것을 한 가지를 이 종이에 적으시면 돼요. 어, 뒤에 불을 좀 잠깐 꺼주시고요. 우리 함께 이 시간 주여 나를 고치소서 이 찬양을 함께 부르며 여러분들 조심스레 한 가지씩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할까요? 함께 찬양합니다. 주여 나를 고치소서. 주여 나를 고치소서, 새롭게 만드소서. 주여 나를 빚으소서. 주님의 형상으로, 주님의 형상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씻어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소서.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주여 나를 고치소서. 주여 나를 고치소서, 새롭게 만드소서. 여러분의 마음에 회개할 것 한 가지씩 적으시기 바랍니다. 나 빚으소서, 빚이 주님의 형상으로, 주님의 형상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씻어주시옵소서. 씻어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지나고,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씻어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소서.
어, 우리 Ash Wednesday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인간의 유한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유한성이라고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우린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린 무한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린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이것을 너무 많이 잊고 살아요. 내가 늘 영원할 것 같고 내가 늘 무한할 것 같은 인생이다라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자랑하면서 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Ash Wednesday를 마주하는 우리들이 인간의 연약함을 가장 먼저 깨닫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회개함으로, 이 죄라는 것이 성경에서 사용될 때 어떤 거죠? 죄는요, 자신의 참회, 나의 죄를 회개할 때 죄를 뒤집어 쓰고 그러한 표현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의 것들을 용서해달라고 나아가는 그 참회의 자리가 바로 그러한 재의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재의 수요일의 예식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를 통하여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그 결단의 시간이 바로 Ash Wednesday의 날입니다. 어, 어떤 이들은 이것이 카톨릭의 예식이 아닙니까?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캐톨릭에서 예전에 캐톨릭 사람들은요, 이 재의 예식을 하고 사순절을 맞기 전에 그들은 마지막 최후의 만찬과도 같은 그런 카니발을 하게 되었어요. 고기를 사십 일 동안 먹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는 그런 축제를 하는 거예요. 뭐 브라질 리우에서나 있는, 리우에서 있는 어떤 그런 카니발과 아니면은 베네치아에서 있었던 어떤 그러한 카니발의 예식과 같은 그런 축제가 그 전에 일어났는데, 그런데 그 축제를 마치고 그들이 사십 일의 시간을 들어가는 동안에는 자신들이 육적으로 원하는 그것들을 모두 다 끊어내고 멈추고 오직 참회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바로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오늘 이 Ash Wednesday라는 이 재의 의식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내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를 통하여 내가 다시 하나님께로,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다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저도 또 우리 다른 분들도 다 금식을 작정하신 분들은 금식을 하셨겠죠. 오전을 금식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랜만에 금식을 한다니까 힘들더라고요. 기운이 없었어요. 점심 먹을 때쯤 되니까 언제 점심시간 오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그런데 이제 앞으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결단하며 나아가시기도 하고, 그 금식의 시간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마주하시기도 하고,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참된 모습으로 세상적으로 내가 즐겨하던 거 조금 멀리하고 조금 떨어뜨리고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다짐하며 나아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이 시간부터 함께 어, 이 예식을 갈 텐데요. 여러분들 좀 자리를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실 때 양쪽을 통해서 가운데로 해서 나오시는데, 한 분씩 제가 어, 여러분 나오시는 분들을 제가 이렇게 어, 이 제로 제 예식을 진행할 때 가장 먼저 처음에 나오시는 분이 제가 먼저 제 거에 불을 붙인 이 기도 제목 위에 여러분의 어, 죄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잘 안 보이게 덮어서 태워 보, 보, 보내시며, 제가 여러분의 이마에 제 의식으로 여러분의 결단과 다짐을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양쪽에서 중앙으로 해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칸 더 올라오세요. 놓으시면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죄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예식을 받고 돌아가시면 아멘으로 고백하시면 됩니다. 나오시면 됩니다.
주여 나를 빚으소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죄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내 안에
아멘.
더러운 죄 씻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전 것은 새 피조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은혜 부어주소서.
펴서 놔주세요, 집사님. 뒤집어서. 네. 그 밑에 것도.
고치소서. 새롭게 만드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빚으
아멘.
주님의 형상으로 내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더러운 죄 씻어주시옵소서 주님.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은혜 부어주소서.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주여 나를 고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만드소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재의 예식을 통해 돌아갑니다. 아멘.
나를 빚으소서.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내 안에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죄 씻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전 것은 새 피조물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은혜 부어주소서. 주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씻소서.
아멘.
새롭게 만드소서. 주여 나를 빚으소서.
우리는 죄의 예식을 통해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죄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아멘.
씻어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전
아멘.
되도록 은혜 부어주소서. 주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주여 나를 빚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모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씻어주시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은혜 부어주소서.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주여 나를 정결하게
잡아드려. 권사님 잡아드려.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주님의 심장으로 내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아멘.
주소서. 이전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주소서. 주여 나를 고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아멘.
주여 나를 빚으소서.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은혜 부어주소서. 주여 나를 씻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새롭게 만드소서.
아멘.
주여 나를 빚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은혜 부어주소서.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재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서지호 목사님도 저를 해주시죠. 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우리는 주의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어, 오늘부터 이제 주일을 뺀 사십 일의 시간을 저희가 사순절의 시간으로 보내고자 합니다. 어, 아직 자원하셔서 금식 릴레이 기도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매일이 아니더라도 좋으니까 꼭 사순절의 시간 속에 몇 번이라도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주님께 가까이 가겠다라는, 하나님께 돌아가겠다라는 그 의지들을 작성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시간이 정말 거룩하다라는 겁니다. 사순절의 시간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십자가로 향하는 그 길들을 나도 걸으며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고 내 안에 여전히 깨어지지 못하고 바뀌지 아니하는 나의 자아들을 바라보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회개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로 나가겠다라는 그 믿음의 의지를 드리며 우리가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이 시간 함께 이 찬양 다시 한번 드리고요, 함께 기도하고 제가 축도한 다음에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주여 나를 고치소서. 주여 나를 고치소서, 새롭게 만드소서. 주여 나를 빚으소서. 주여 나를 빚으소서. 변화시켜 주소서. 변화시켜 주소서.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씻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주여 나를 고치소서. 주여 나를 고치소서, 새롭게 만드소서. 주여 나를 빚으소서. 주여 나를 빚으소서. 주님의 형상으로, 주님의 형상으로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씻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소서.
이전 것은 지나고
은혜 부어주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씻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것은 지나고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 마지막으로 고백할까요?
은혜 부어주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내 안에 있는 모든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
더러운 죄 씻어 주시옵소서.
씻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전 것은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주소서. 이전 것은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지나고 새 피조물 되도록 은혜 부어 주소서.
은혜 부어주소서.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해 한 해 해마다 맞이하는 사순절의 시간이지만 하나님, 오늘 재의 수요일로 이 참회의 날을 맞이한 우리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하나님 우리의 유한함을 바라보며 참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하나님 그 온전한 결단이 오늘 이곳에 모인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 한 영혼 한 영혼 그들의 가슴 위에 하나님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복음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복음의 트리니티, 하나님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나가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훼잇빌 한인 장로교회가 하나님 정말 말로만 하나님 움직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이 땅에 세워져가는 하나님 믿음의 교회, 거룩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순절의 시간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도록 하나님 세상 속에 휘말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마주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주님이 걸어가신 그 사순절의 시간을 함께 걸어가며 주님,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참된 회개함으로 하나님 주님께 드리며 흙으로 우리를 지으시고 빚으신 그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영혼을 인도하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훼잇빌한인장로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특별히 오늘 이 저녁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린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